샬롬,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작년 누리의 김성순 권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롯다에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성도들도 방문하였다. 거기서 그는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하고 말하니 그는 곧 일어났다. 룻다와 샤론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주님께 돌아왔다. 그런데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그 이름은 그리스로 말로 번역하면 도르가인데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그 무렵에 이 여자가 병이 들어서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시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다. 롯다의 욥바에서 가까운 곳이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롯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람을 그에게로 보내서 지체하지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심부름꾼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그곳에 이르니 사람들이 그를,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과부들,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여 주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밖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몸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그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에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의 집에서 묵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시기에 베드로는 성도들을 방문하기 위해 사방으로 두루 다녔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다양한 명칭이 사용되는데요. 이십육 절에서는 제자들, 삼십 절에서는 형제들에 이어 오늘 본문인 삼십이 절에서는 성도들, 하기우스라는 명칭이 사용되었습니다. 하기우스의 기본형인 하기오스는 거룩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예수님을 주로 믿는 이들을 가리키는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거룩해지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성도를 방문하기 위해 두루 다녔습니다. 하루는 예루살렘 북서쪽 사십 킬로미터가량 지점에 샤론 평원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성읍이며 교통의 요충지였던 룻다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베드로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애니아는 중풍병자로 팔 년 동안 침상에 누워있던 자였습니다. 팔 년, 말은 쉽지만 그 시간 동안 누워있었던 애니아와 그를 돌보아야 했던 가족들에게 팔 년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애니아를 보면서 애니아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베드로의 말이 끝나자 애니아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말대로 자기의 자리를 정돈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치유받은 애니아로 인해 룻다 인근과 샤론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하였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룻다에서 애니아를 만났듯이 하나님은 우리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팔 년이나 중풍병으로 고통받고 있던 애니아를 치유해 주셨듯이 삶의 여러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삶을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치유받은 애니아가 자신의 자리를 정돈했듯이 치유받은 우리가 더 나아가 우리의 자리를 정돈하기 원하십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오늘의 본문을 강해하시면서 신앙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삶의 정돈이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죄로 얼룩지고 헝클어졌던 삶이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 속에서 깨끗하게 씻어지고 정돈되는 것입니다. 욕망의 덫에 빠져 무절제하게 방황하느라 어수선하기만 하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정돈되는 것입니다. 그릇된 감정과 이기심으로 갈기갈기 찢어졌던 인간관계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회복되고 정돈되는 것입니다. 바른 방향을 상실했던 삶의 목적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 바르게 확정되고 정립되고 정돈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고통 중에 있던 애니아에게 찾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하시고 그의 삶을 정돈하라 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이 삶의 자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해 주시고 정돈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된 존재에서 구원함 받은 치유를 경험한 우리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말씀으로 분별하며 삶의 목적을 바르게 하고 살아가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될 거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치유받는 것은 순간이지만 정돈하는 것은 우리 삶의 평생에 이루어 나아가야 할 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동안 말씀을 외면하며 어지럽고 흐트러진 삶을 살아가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생각과 마음을, 인간관계와 흐트러진 삶을 정돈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정돈된 삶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애니아를 찾아가 회복시켜 주시고 정돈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죄인이었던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시고 거룩한 주의 백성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정돈하며 우리 삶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성순 권사님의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친정 오빠의 전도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젊은 시절 믿지 않는 신랑감을 만났고 결혼할 당시에는 남편을 구원하려는 마음으로 결혼을 하였는데 결혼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남편을 전도 중입니다. 남편은 지금 한 달에 한 번만 주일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이전 교회에 다닐 때 온 가족이 예배드리는 가족을 보면 그 모습이 참 부러웠습니다. 저도 온 가족이 다 같이 예배드리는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매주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나시 말씀처럼 우리 권사님의 새롭고 정돈된 삶을 통해 남편분도 함께 매주 예배드리는 그날을 꿈꾸며 추천해 주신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다시 한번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다시 한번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그 귀한 보배 피로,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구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아멘. 주님의 소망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찬송을 받으시옵소서.